신명기서 28장 12절부터 14절까지의 말씀을 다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야훼께서 너를 위하여 하늘의 아름다운 보고를 여시사 네 땅에 때를 따라 비를 내리시고 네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복을 주시리니 네가 많은 민족에게 꾸어줄지라도 너는 꾸지 아니할 것이요 야훼께서 너를 머리가 되고 꼬리가 되지 않게 하시며 위에만 있고 아래에 있지 않게 하시리니 오직 너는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네 하나님 야훼의 명령을 듣고 지켜 행하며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령하는 그 말씀을 떠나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고 다른 신을 따라 섬기지 아니하면 이와 같으리라. 아멘. 저는 오늘 함께 읽은 말씀을 가지고 축복의 통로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며 누구나가 선택과 결정을 하는 순간들을 맞이합니다. 그런데 그 선택의 문제가 너무나도 어렵다고 한다면 그 문제 앞에서 고민을 하게 되죠. 갈등을 겪게 됩니다. 그리고 때로는 잘못된 선택을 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누가 선택을 하더라도 쉽게 선택할 만큼의 문제라면 고민할 이유도 없고 선택을 늦출 필요도 없을 것입니다. 모두가 다 선택할 만한 그 일을 아주 쉽게 택하면 그만인 것이죠. 성경이 말하는 오늘 본문의 말씀이 말하고 있는 아주 쉬운 선택의 문제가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삶과 불순종하는 삶입니다. 순종하는 삶에 따르는 보상은 우리가 감히 누릴 수 없는 한없는 하나님 내려주시는 복입니다. 그러나 불순종하게 되면 그 삶은 돌이킬 수 없는 죽음과 사망의 길로 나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이 쉬운 문제 앞에서, 누구나 선택할 수 있을 만한 이 쉬운 문제 앞에서 고민하거나 갈등하는 혹은 잘못된 선택을 하는 사람이 과연 누가 있을까 싶지만 역사적으로도 그리고 오늘날 지금에 이르기까지 상당히 많은 사람들이 이 문제 앞에서 잘못된 선택을 한다는 것입니다. 어떤 이들은 옳은 선택을 하기 위해 고민하기도 합니다. 또 어떤 이들은 옳은 선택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자꾸만 갈등을 겪고서 다른 길로, 이 저주와 사망의 길로 들어서려는 자들도 있다는 것입니다. 성경이 분명히 이 말씀이 구원받고 하나님의 복을 누릴 만한 방법을 명확하게 보여주었음에도 많은 이들이 그 복된 길로 나아가지 못한다는 것이죠. 오늘 우리는 이 성도들의 복받는 삶에 대하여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이 담긴 이 신명기서 28장 전체의 내용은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 모아서 가나안에 입성하기 직전에 그의 백성들 앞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그 뜻과 계획들을 전달하고 있는 내용들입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그 직전에 하나님께서는 과연 이 모세를 통해서 어떠한 얘기들을 해주고 싶으셨을까요? 그 오랜 광야의 생활을 이제 마무리하고 이제 약속하신 그 땅으로 들어가기 일보 직전이었어요. 그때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들에게 과연 어떠한 말씀을 전해주고 싶으셨을까? 우리가 흔히 명절이나 결혼식 또는 인생의 중차대한 문제들 앞에서 친척 어르신들을 만나게 되면 어떤 이야기들을 듣게 되죠? 네, 여러 조언들을 듣게 되기도 합니다. 또 칭찬의 말들, 응원과 격려의 말들을 전해 듣기도 합니다. 그런데 또 반면에 이 노파심에 조심해야 할 일들, 그런 잔소리 비슷한 이야기들을 듣기도 합니다. 오늘 본문이 담긴 이 신명기 28장의 내용이 바로 이스라엘을 향한 아주 애정이 듬뿍 담긴 하나님의 복의 말씀과 저주의 말씀이 함께 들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두 가지의 선택지를 보여주면서 더 나은 선택의 삶을 살아가라고 권면하고 있죠. 그 두 가지의 선택지가 바로 첫 번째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함으로 복된 삶을 살아가는 것이고, 두 번째로 불순종함으로 저주와 사망의 길에 서게 되는 것입니다. 모세가 이 두 가지의 선택지를 다 보여주면서 마치 선택 사항처럼 얘기하고 있지만 사실상 순종하며 살아가는 관건적인 권면이 담겨 있는 내용입니다. 앞에서도 다루었지만 이 세상에 어느 누가 그 저주받는 길을 택하며 나아갈 자가 있겠습니까? 다 부족함 없이 복받고 건강하게 행복하게 오랫동안 잘 살기를 원하지 않겠습니까? 모세는 이 누구나 할 수 있는 너무나도 쉬운 선택의 문제를 던져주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앞으로 살아가야 할 삶이 어떠해야 하는지 그것에 대해서 다시 한번 가나안 입성을 앞두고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굉장히 쉬운 문제인 것처럼 보이지만 모두가 다 앞선 선택을 행하며 살아가지는 못합니다. 이것이 내 삶의 현실의 문제가 되어졌을 때 참으로 쉬운 선택의 문제만은 아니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 쉬웠던 선택이 더 이상 쉬운 문제가 되지 않는 순간들로 다가온다는 거예요. 이스라엘이 왕정시대를 이루게 되면서 수많은 왕들이 이 분열 왕국의 두 나라를 다스렸습니다. 그런데 그 여러 왕들이 스스로 복받을 선택을 하지 않고 저주의 길을 택해서 살아가는 자가 훨씬 훨씬 많았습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이 분열왕국 시대의 왕들의 이야기들을 한번 살펴보십시오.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던 왕들보다 그렇지 않다고, 악하다고 기록된 왕들이 훨씬 더 많이 있습니다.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몰랐던 것일까요? 아닙니다. 모세를 통해 이미 그들이 어떻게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야 살아갈지를, 그리고 그 순종하는 삶이 어떠한 복을 받아 살아가게 될지를 너무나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더 이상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것에 큰 기쁨을 누리지 못했어요. 왜냐? 그 길 말고도, 그 선택을 하지 않고도 세상에서 복된 삶을 살아가는 것만 같았거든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아도 저주받는 것 같지가 않았거든요. 오히려 불순종하면서 세상에서 더 나의 권세와 지위를 누리며 세상에서 잘 나가고 풍요와 안식을 누리는 삶을 살아갔거든요. 그래서 그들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야 할 때 순종의 필요성을 느끼지 못했습니다. 순종하지 않았습니다. 이처럼 오늘날 이 악한 세대가 하나님을 부정하며 살아갑니다. 하나님을 부정해도 된다 여기며 살아갑니다. 더 이상 하나님 말씀에 순종함으로 누릴 복을 기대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하나님 뜻대로 살아가면서 얻게 될 보상이 하나도 궁금하지 않은 거예요. 내가 이 땅에서 내가 살아가는 삶에서 그 복을 누리며 살아가겠다는 것입니다. 세상의 방법과 나의 능력으로. 세상이 주는 복, 그것을 얻기 위해 굳이 내가 저 선택을 해가며 세상 가운데서 조롱받고 희생하고 아파해야 할 선택을 하지 않아도 된다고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세상의 복과 달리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은 전혀 다릅니다. 무엇이 다를까요? 첫째로 제한적인 복이 아닌 영원한 복이라는 것입니다. 시편 5장 29절의 말씀입니다. 다만 그들이 항상 이 같은 마음을 품어 나를 경외하며 내 모든 명령을 지켜서 그들과 그 자손이 영원히 복 받기를 원하노라. 아무리 좋은 것이라도 내가 계속해서 소유하고 있지 못한다면, 소유할 수 없다면 그것으로 인한 행복도는 완전한 것이라고 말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 제가 어느 날 갑자기 전 세계 어마어마한 부자들처럼 제 자가용 비행기를 끌고서 출퇴근을 하게 되었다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얼마나 행복하겠습니까? 교통체증 없이, 교통체증 없이 집에 오고 가면서 행복할 것 같아요. 근데 그 행복을 누릴 수 있는 시간이 단 하루라고 생각해 보십시오. 이 자가용 비행기를 쓸 수 있는 시간이 단 하루로 제한되어 있다고 한다면 그 하루는 기쁠 수 있겠지만 그 하루의 시간이 마감되는 순간에 이르게 되면 어떻겠습니까? 그 행복만큼이나 불행해지게 됩니다.
완전한 행복이라 말할 수 없다는 것이죠. 내가 누리던 이 좋은 것들이, 이 복이 언젠가 끝이 나버릴 제한적인 복이라고 한다면 지금 누리고 있는 그 복으로 우리가 얼마나 만족할 수가 있겠습니까? 우리가 세상에서 누리는 좋은 것들을 영원히 누리면 좋겠지만 그것은 불가능합니다. 갑자기 잃어버리게 되는 경우도 있고 빼앗기기도 하고 사라지기도 합니다. 고장나기도 합니다. 다행히 영원에 이를 만큼 소유할 수 있는 행복이 있다 한들 우리의 육신이 어디 영원히 이 땅에 거할 수가 있습니까? 그럴 수 없죠. 우리의 이 연약한 육신은 언젠간 썩어 없어지고 말죠. 아무것도 아닌 먼지보다 못한 존재가 되어질 것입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필시 우리가 현재 누리고 있는 이 수많은 복은 지극히 제한적이고 완전하지 못한 것들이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이죠. 그러나 많은 사람들이 그것이 영원할 것이라 믿어요. 그것이 영원할 것이라고 믿고 아둥바둥 매달려 살아갑니다. 가장 중요한 이 영원한 생명의 근원이신 하나님을 외면하면서까지 말이죠. 나의 시간을 그것에 함부로 씁니다. 나의 열정을 그 세상에 마음껏 쏟아붓습니다. 지극히 제한적인 시간을 살아가면서 이 제한적인 시간 안에 조금이라도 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감으로 나의 영원한 복을 쌓아나가야 할 것인데 그렇지 못하고 죄의 길을 스스로 선택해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이 세상에 주는 복은 영원하지 않습니다. 지극히 제한적인, 지극히 잠시 누릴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이 주시는 복은 영원 무궁한 것입니다. 그 길은 영생의 길이요, 멸망하지도 않는 길입니다. 이 땅에서는 잠시 불순종해도 복받는 것 같아 보입니다. 순종해도 저주 받는 것처럼 보이기도 해요. 이는 이 죄 많은 세상에 투영된 복의 잘못된 모습일 뿐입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자들은 비록 이 땅에서 실패하고 저주받아 보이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상은 그렇지 않습니다. 고린도후서 6장 9절에서 10절 말씀입니다. 무명한 자 같으나 유명한 자요, 죽은 자 같으나 보라 우리가 살아있고 징계를 받는 자 같으나 죽임을 당하지 아니하고 근심하는 자 같으나 항상 기뻐하고 가난한 자 같으나 많은 사람을 부요하게 하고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자로다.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서 죽으셨습니다. 세상의 왕이 될 줄 알았는데 왕은커녕 십자가, 그 저주의 상징이 되는 십자가 앞에서 죽으셨어요. 이 땅에서는 철저하게 실패한 자로 분류되었습니다. 사람들의 웃음거리가 되었죠. 그러나 그것이 정말 실패한 삶이라고 할 수 있습니까? 저주받은 삶이었나요? 아니죠. 그 저주의 상징인 십자가가 오히려 영광의 상징이 되었고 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온 인류의 구원의 문이 열리게 된 대성공의 삶이었던 것입니다. 하나님 주시는 복은 하나님 기준으로 아주 짧습니다. 이 아주 짧은 이 땅에서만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물론 이 땅에서도 충분히 그 복된 삶을 하나님께서 허락하시죠. 하지만 궁극적으로는 저 영원한 나라에서 제한적이지 않은 영원한 복을 예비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우리는 깨달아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은 불순종하는 자들이 흥왕하는 것처럼 보이고 또 순종하는 자들이 패망하는 것처럼 보여지는 이 세상 속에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묵묵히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마음이 흔들려서 그들을 쫓아 다른 길을 선택하면 그 길의 끝에는 저주와 사망이 기다리고 있을 것입니다. 그 잠시 누리고 싶은 그 행복을 쫓아서 영원한 사망의 길로 나아가게 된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주어진 이 하루의 삶을 살아가면서 하나님 말씀에 보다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혹여나 그게 세상에서는 손해보는 일 같고 세상에서 조롱받는 일 같고 바보 같아 보이는 길일지라도 우리는 그 길을 선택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그 순종의 길을 선택함으로 우리가 장차 누릴 그 복이 어떠한 복인지를 잘 알고 있는 자들이기 때문이죠. 그 복된 길을 선택하심으로 하나님 진정 우리에게 주기 원하시는 크고 영원한 복을 누리며 살아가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두 번째, 세상과 달리 하나님 주시는 복에는 하나님의 특별한 목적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사야 43장 20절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장차 들짐승 곧 승냥이와 타조도 나를 존경할 것은 내가 광야의 물을 사막의 강들을 내어 내 백성 내가 택한 자에게 마시게 할 것임이라. 함께 읽은 이 이사야의 말씀은 이사야의 말씀 중에서도 회복을 이야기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민족이 이제 나라가 멸망했잖아요. 나라가 멸망하고 곧 이제 포로의 삶을 살아가게 되는데, 이스라엘이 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고 바벨론의 포로기의 시기를 거쳐서 다시금 옛 영광의 땅에 이르러 회복된 삶을 살아갈 것이다 라는 것을 선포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말씀을 보니 하나님께서 사막에 강을 내고 광야에 길을 낸다라고, 물을 낸다라고 하십니다. 이는 지리적으로 페르시아 제국으로부터 옛 유다 땅으로 돌아가기 위해서는 그 앞 길을 막고 있는 거대한 아라비아 사막의 존재를 우리가 알고 있어야 합니다. 이 두 위치에서 가장 빠르게 이룰 수 있는 길은 당연히 이 아라비아 사막을 가로질러 가는 것이죠.
하지만 이 거대한 사막을 지나가면 사람들이 살 수가 있겠습니까? 물이 없고 먹을 것이 없고 생존할 수가 없어서 다 죽겠죠. 그래서 그 당시에는 모든 사람들이 이 길을 사막이 아닌 그 사막의 길을 피해서 위쪽에 있는 비옥한 초승달 지역이라고 합니다. 위쪽에 물이 있고 땅이 기름진 그 길이 나 있는 길을 통해서 쭉 빙 둘러서 돌아갔습니다. 이 지역을 비옥한 초승달 지역이라고 해요. 원래대로라면 그 비옥한 초승달 지역을 삥 돌아서 한참 동안을 내려가야 옛 예루살렘 땅에 이룰 수 있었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 이스라엘 민족의 회복을 아주 치밀하게 준비하시고 아주 신속하게 이루실 것을 선포하고 계신 거예요. 사막에 길을 내고 광야에 물을 내므로써 그들의 회복을 빠르고 완전하게 이루어낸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말씀 가운데 한 가지 의문점이 듭니다. 아까 읽었던 이사야서 말씀의 전반부 내용을 다시 한번 볼게요. 이사야 43장 20절 전반부의 말씀입니다. 장차 들짐승 곧 승냥이와 타조도 나를 존경할 것은. 말씀을 보니까 들짐승과 승냥이, 타조들, 이러한 미물들이 하나님을 존경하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죠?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왜 저런 미물들이 하나님을 존경하게 된다는 것입니까? 바로 사막에 길이 나고 강이 나고 물이 나기 때문입니다. 그 사막은 어떤 생물도 살아가기 힘든 곳인데 들짐승들도 마찬가지죠. 그런데 그렇게 척박한 땅에 하나님께서 이 이스라엘 민족의 회복을 위해서 강을 내고 길을 내심으로 인해서 그 은혜를 누가 함께 누리게 되는 거예요? 이 들짐승들이, 아무것도 모르는 이 들짐승들이 함께 그 은혜를 받아 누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민족이 축복의 통로가 되었던 것이죠. 이처럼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자녀들의 삶은 아름다운 향기가 남게 됩니다. 그리고 그 인도하심을 누리고 복받은 자는 어느 곳에 있든지 누구와 함께 있든지 환영받는 축복의 통로가 되는 것입니다. 이를 반대로 말하면 하나님의 복을 누리게 된 자는 곧 어떤 자들이에요? 그 복을 흘려보내는 자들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요셉을 보십시오. 그는 하나님 말씀에 신실하게 응하는 자였습니다. 그 말씀에 어떠한 고난의 순간이 다가오더라도 순종하려고 하는 자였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보았을 때 그의 현실은, 세상에서의 바라보는 그의 삶은 늘 실패하고 넘어지는 삶이었죠.
그런데 신기한 것은 그가 가는 곳마다 하나님께 함께 하시고 그를 형통케 하셔서 복이 넘치는 곳으로 바꿔주셨다는 사실입니다. 창세기 39장 5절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그가 요셉에게 자기의 집과 그의 모든 소유물을 주관하게 한 때부터 야훼께서 요셉을 위하여 그 애굽 사람의 집에 복을 내리심으로 야훼의 복이 그의 집과 밭에 있는 모든 소유에 미친지라. 꿈을 이루어가는 이 과정 속에서 요셉은 어쩌할 수 없는 많은 고난들을 마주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요셉은 충분히 그 고난들을 피해갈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고난들을 마주하기로 결정합니다. 왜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기 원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앞에 범죄하고 싶지 않았어요. 그래서 진실해지면, 의로워지면 자신에게 어떠한 고난이 닥칠 것을 잘 알면서도 그 고난을 마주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러한 요셉을 기쁘시게 바라보셨어요. 그래서 복을 내려주시고 그가 가는 곳마다 하나님의 형통하심이 넘쳐나게 하셨던 것입니다. 창세기 39장 23절 말씀 보겠습니다. 간수장은 그의 손에 맡긴 것을 무엇이든지 살펴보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야훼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이라. 야훼께서 그를 범사에 형통하게 하셨더라. 아멘. 하나님께 붙들리어 영원한 복을 약속받은 요셉은 가는 곳마다 하나님의 향기를 흘려보낼 수 있는 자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처럼 축복의 통로가 되어 세상에 더 많은 하나님의 향기를 나타내는 자에게 더 큰 복을 내려주신다는 것입니다. 오늘 감사 365 책자의 간증을 살펴보면 현승원 의장이라는 분이 나옵니다. 이분은 능력 있는 영어 강사였다가 한 교육회사를 설립했고 30대에 3천억의 자산을 가진 기업의 대표가 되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러한 이에게 하나님 주시는 복이 임하게 되었을 때 그가 했던 것은 사업을 더 확장하고 더 확장해서 세상 가운데서 이름을 높이고 세상 가운데서 더 많은 풍요를 누리고 세상에서 나의 지위를 높이는 것에 혈안이 되었던 것이 아닙니다. 그는 선교 후원에 함께 동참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NGO 단체들과 협력해서 지속적인 아동 결연 후원 및 교육 지원 사업을 해 나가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개인적으로 100억 이상을 기부하며 살아가고 있는 분이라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얼마나 흡족해 하시겠습니까? 하나님이 복 내려주시는 이유와 목적에 합당하게 그 부를 나누며 하나님이 주시는 그 복을 나누며 살아가고 있던 것입니다. 자신이 가진 것을 나누고 나누고 나누다 보니 하나님께서 그 비어있는 공간에 더 큰 것을 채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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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신 것입니다.
우리도 할 수 있는 일이에요. 꼭 어마어마한 무슨 회사의 대표가 되거나 많은 자산가가 되어야만 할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내가 지금 누리고 있는, 내가 가진 것을 작은 것들로부터 나누는 것을 실천하다 보면 하나님께서 나의 비어있음을 아시고 그 공간에 더 많은 것을 채워주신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축복의 통로가 되어지는 길입니다. 복을 받아 누리는 것에 만족하는 것이 아니라 그 복을 나눔으로써 내가 더 큰 복을 찾아 누리게 되는 것이죠. 이처럼 하나님 주시는 복을 받아 누리면서도 베푸는 것에 인색하지 않고 베푸는 것에 우리의 또 다른 복의 목적을 실천하며 살아갈 수 있는 축복의 통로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러한 축복의 통로들을 하나님은 지금 이 순간에도 찾고 계시고, 그러한 축복의 통로를 통하여서 이 세상에 하나님의 아름다운 향기들을 세상 가운데 전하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러한 합당한 목적에, 그러한 하나님 주시는 부의 목적에 알맞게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시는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주님이 우리를 택하시고 부르셔서 주의 자녀 삼아주신 가장 큰 복을 허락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그 가장 큰 복을 누리면서도 우리가 기쁘지 못하고 감사하지 못했습니다. 우리의 삶을 회개하며 나갑니다. 주님, 주의 복을 누리고 베푸는 자 되어서 언제나 넘치는 주의 복을 충만히 받아 누리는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삶의 작은 것에서부터 하나님의 향기를 남기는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고, 그로 말미암아서 더 큰 복을 누리며 더 그 큰 복을 세상에 전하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른 아침부터 주님의 전에 나와 예배하는 주님의 자녀들의 발걸음을 기억하시고 기쁨으로 예물 준비하여 드리는 손길들 위에 하나님의 복을 내려주시옵소서. 더 많은 것을 주님께 드리고 세상에 베풀도록 복의 복을 더하시고 주님의 귀한 사명 감당함에 부족함 없도록 능력으로 더하여 주시옵소서. 건강 더하시고 환경의 문 열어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가운데에도 우리의 모든 삶에 함께 하실 주님을 찬양합니다. 성령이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
이제 함께 기도하는 시간입니다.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그리고 여의도 순복음교회와 이영훈 대표 총회장님을 위해서, 우리 여의도 순복음 분당교회와 우리 황선욱 담임 목사님의 사역을 위해서, 개인의 성령 충만함과 문제 해결을 위해서 우리 오늘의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주님의 이름 세 번 부르시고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